오늘의 고사성어는 관포지교입니다. 옛날 중국 춘추시대 가난하지만 뜻이 맞는 두 친구가 있었습니다. 한 사람은 관중, 다른 한 사람은 포숙아였습니다. 관중은 장사를 하면서 항상 이익을 더 많이 가져갔습니다. 사람들은 수군거렸습니다. 저 사람은 욕심이 많군. 하지만 포숙아는 말했습니다. 관중이 가난해서 그런 것이다. 그의 인품은 변하지 않았다. 전쟁터에서도 마찬가지였습니다. 관중이 뒤로 물러나자 사람들은 비웃었지만 포숙아는 믿었습니다. 그는 겁이 많은 게 아니라 때를 아는 사람이다. 세월이 흘러 관중은 제나라의 재상이 되었고 나라를 크게 부흥시켰습니다. 그때 관중은 말했습니다. 나를 알아준 사람은 포숙아였다. 고사성어 공부 시간입니다. 오늘의 고사성어는 관포지교입니다. 관중관, 포숙아포, 갈지, 사길교, 즉 관중과 포숙아의 우정이라는 뜻입니다. 이 고사성어는 사기 관중열전에 기록된 이야기에서 유래했습니다. 겉모습이 아니라 사람의 본질을 끝까지 믿어주는 깊은 신뢰와 우정을 비유합니다. 더 많은 고사성어 이야기 듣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